네, 생방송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해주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은 누구나 자유롭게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됩니다. 어디 방 입장할 때 문자 주세요 할 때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저 어제 드렸죠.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그죠? 어제. 음. 어제 제가 대놓고 드렸죠. 어, 후원하게 하셔도 된다. 그죠? 어제 드렸죠. 멤버십 추천주, 유료주. 오늘 유료들은 전량 매도했습니다. 많이 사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쵸? 케이에스 인더스트리였습니다. 오늘 이게 좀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상한가는 안 가고 오늘 이십몇 프로까지 오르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보시면 그쵸? 또죠. 예. 오늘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상한가는 안 갔어요. 근데 아마 더 오르긴 하겠지만 이제 많이 매수를 못 해갖고 일단 이십 퍼센트의 전량 매도를 시켰습니다. 어. 뭐 후원하게 하셔도 되고요. 그죠? 얼마나 좋아. 그죠? 무료로 준다 그랬잖아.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모티브 링크도 마찬가지고 오늘 그죠? 아침에. 그리고 일정실업 어저께 종가매수 시켰죠. 어. 일정실업 어저께 종가매수 했습니다. 수익 났을 텐데 수익 나면 무조건 갖다 팔으라고 했죠. 모르시면. 기본 오 퍼센트의 자동 매도만 해놓으시면 돼요. 그죠? 기본 오 퍼센트의 자동 매도만 해놓으면 알아서 팔리잖아. 그럼 수익 또 나는 거잖아. 이거 지금 일정실업 백구십 퍼센트, 앞전에 십이 퍼센트, 그저께 몇 프로죠? 그저께도 한 오 퍼센트 또 수익 났고 오늘 또 오 퍼센트 수익 난 거예요. 지금 일정 실업만 누적이 이백 퍼센트가 넘는 걸로 어, 나오죠. 그쵸? 이날도 우리 전략 매도 했고, 이날 수익 났고, 이날도 수익 났고요. 이날도 수익 났고요. 어제 종가매수 시켜서 오늘 또 수익 났고요. 그죠? 뭐 안 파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이거 앞전에 얘기한 대로 이날 말씀드린 적 있죠? 이날, 그죠? 영상 보시면 꼼꼼히 보시면 제가 뭐라고 얘기해 줬어요. 다시 한번 저 영상 참고해서 보시고요. 어, 일정 실업 지금 뭐 오늘 안 파신 분 혹시라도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일부 팔고 일부 남겨놓으신 분 있으시면 예, 추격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 또 해도 됩니다. 일정 실업. 자동 매도 꼭 해놓으세요. 보고 못 팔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정실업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뭐 아직까지 좀 더 먹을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 매도 꼭 해놓으세요. 일정실업 지금 또 매수해도 됩니다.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 이제 신규 매수 하신 분들은 이제 오늘 일부 팔리신 분들 똑같은데 이제 다시 매수를 하거나 추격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자동 매도 오 퍼센트에서 삼분의 일 걸어 놓으시고 십 퍼센트에 또 삼분의 일 걸어 놓으시고 나머지는 뭐 보급하시거나 아니면 그것도 귀찮으면 십오 퍼센트에 전량 매도 걸어 놓으세요. 뭐 이게 뭐, 뭐, 어? 나머지는 보급해 그렇게 대응하세요. 이거는 단기예요, 단기. 일정 실업은 단기입니다. 손절가는 잡아드렸죠. 만 육천 원. 그러니까 요것만 안 깨면, 예, 그냥 매수해갖고 자동 매도 해놓으시고요. 수익 나면 인증하셔도 돼요. 텔레그램 방에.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죠? 십칠 분이니까 거의 끝났습니다. 아. 어제 분명 누가 매수하신다고 했는데 수익 안, 못 냈을 거예요. 그분 백 퍼센트 못 냈습니다. 아, 이게 단기인지 장기인지 모르니까. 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 집중 케어방에서 어, 혼자 하지 마시고 리딩 받으면서 왜 매수를 해야 되고 이거는 단기이고 이거는 장기인지 좀 공부도 하면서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장은 수고했습니다. 인사들 하세요. 오늘 장 끝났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오늘 장 끝난 겁니다. 네. 오늘 장 끝났습니다. 어, 어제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수익 잘 냈고요. 이제 마무리 다 잡고, 어, 그 뭐 장기로 봐도 상관은 없지만 많이 샀으면 장기로 매수했으면 좋았지만 많이 안 샀기 때문에 어, 오늘 장은 요걸로 마무리 됐고요. 어, 일정실업 아직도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보세요. 우리는 이백 퍼센트 이게 백구십 퍼센트 먹었죠. 여기서 먹었죠. 또 먹었죠. 추격 매수에서 또 먹었죠. 많이 오늘 또 추격 매수나 신규 들어간 사람 내일 또 오면 또 먹어요. 그러면 이게 이게 예를 들어서 이만 원이 꼭 이만 이천 원 가야 십 퍼센트 먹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자주 먹어줘도 되는 거예요. 어, 윗꼬리 때 수익 내갖고. 이거 다 깨달아야 돼요. 자동 매도하는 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 수고하셨습니다.